안녕하세요. 뼛속까지 부동산 뼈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부산 북구 덕천동으로 가는 길인데요. 급매물로 나온 역세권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가는 길입니다. 위치 좋고 수익률 높은 꼬마 상가 건물로 광고 효과 뛰어난 사거리 코너에 위치한 급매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거리는 만덕에서 덕천교차로로 가는 대로변입니다. 부산 북구 덕천동은 부산 지하철 이 호선과 삼 호선이 만나 김해, 양산 등 인근 도시로 가는 교통요충지이며 북구의 핵심 상권입니다. 끝없이 발전하고 변모하는 덕천동 역세권에 위치한 상가로 준공연식은 오래되었지만 비교 불가한 탁월한 입지로 토지 가격으로만 보셔도 될 정도의 급매물 상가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덕천교차로에서 우회전해서 매물 인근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만덕 방향으로 우회전을 하게 되면 왕복 삼 차선의 도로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 소개드릴 매물이 바로 이 도로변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로 좌우측에 소규모 아파트들이 보이고요. 상가와 주택, 아파트 단지가 혼재되어 있는 거리로 인근에 한화 포레나 아파트 일 차와 이 차가 있고 삼 차가 입주 예정으로 현재 월세 수익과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상가입니다. 지금 우측에 보이는 아파트는 한화 포레나 일 차이고요. 바로 옆에 한화 포레나 이 차 아파트입니다. 한화 포레나 일, 이, 삼 차 천팔백여 세대와 삼정 그린코아 오백육십 세대가 인접해 있으며 차량 흐름이 많고 유동인구가 밀집한 곳에 오늘의 매물이 위치합니다. 의뢰인의 요청으로 정확한 매물 주소는 공개할 수 없지만 직접 현장 안내는 가능하며 현장을 보시게 되면 매물의 위치에 대해 매우 만족해 하실 것입니다. 지금 이 길은 만덕대로 뒷길로 광덕물산으로 향하는 길이며 만덕에서 화명동 방향의 주요 도로고요. 오늘의 매물이 위치해 있는 도로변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매물에 대해 요약해 보겠습니다. 토지 면적 삼백십일 제곱미터 구십사 평이고요. 연면적 팔백오십삼 제곱미터 이백오십팔 평입니다. 현재 보증금 삼억 원에 월세 사백만 원 받고 있으며 매매 가격은 십삼억 원으로 수익률은 연 사 점 팔 퍼센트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이 넓고 눈에 잘 띄고 전면 좋은 코너 요지의 수익률 높은 상가 매물이 십삼억 원입니다. 언제든 전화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